일 개월 기준으로 상승이 현대차예요. 삼성전자 에스케이보다 현대차가 거의 팔십 퍼센트 가까이 갔어요. 그러니까 일 개월 동안의 에너지로는 자동차가 최고였습니다. 자동차가. 여기에 보스턴 다이내믹스 상장, 그 세스 이천이십육 년 이 개념이 자동차 연결고리로 해갖고 자율자동차라든지 로봇주를 특히, 어, 휴머노이드 로봇 관련된 거 이런 것들이 또 더블 이상 간 게 많아요. 그런 것들이 이제 제가 요번 월요일 날 무조건 털고 나와라. 이제 급락하거나 한계 탄력성이 둔화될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은 이제 로봇주가 이런 그림을 보여준다. 현대무벡스. 우리가 거버넌스, 우리 작년도에 거버넌스 게임으로 현대무벡스, 현대, 현정은 회장이 할 때 현대 엘리베이터하고 그때 사, 오천 원짜리였어요. 현대무벡스가 열 배 갔습니다. 텐버거. 현대무벡스만 또 집중해서 매매하신, 어, 분이 메일을 보내왔더라고요. 현대무벡스 갖고 큰 수익을 났습니다. 다음 거버넌스는 뭐가 있습니까? 할 때 그래서 녹십자 그룹을 알려드렸어요. 또 녹십자 웰빙이라든지 아니면 그 녹십자 그룹에서 이제 연결고리에 뭐 옛날 꾸딱 똑딱 관련된 플랫폼에서 아 이제 비트컴퓨터나 유비케어 갖고나 하세요. 이렇게 그러면 현대무벡스 같이 이천삼십 년까지 한번 노려보세요. 이런. 그리고 최근에 뉴로메카 이렇게 급등할 때 따라가시면 또 짱돌 맞습니다. 휴림로봇 순식간에 고점 대비 삼, 사십 퍼센트, 유진로봇 이런 것들. 그러니까 에스오에스랩도 보세요. 이거 우리가 자신있게 여러분들한테 따블을 먹여드린 종목이에요. 구천 원 만원대 이제 매매 대상에서 제외해요. 그리고 아진에스텍을, 아진에스텍을 요번에, 어, 증자 권리락전에 뭐 삼십 퍼센트 남겨놓고 나 백 퍼센트 파도 좋고, 어, 요때가 만 칠, 팔천 원이었어요. 만 칠천 원 팔아갖고 지금은 이제 권리락이 됐어요. 그러면 이제 권리락 이후에 전략은 저는 어떻게 대응을 해드리고 있냐면 아진에스텍입니다. 아진에스텍 만 오백 원만 깨면 끊으라고 그랬어요. 만 오백 원이 곱하기 이 하면 이만 천 원입니다.
이만 천 원. 여러분들 곱하기 이 하세요. 그래서 얘는 순식간에 지금 이거를 갖다 해서 매집한 세력들이 사천 원, 오천 원에 들고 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할까라고 생각하셔야 돼요. 이거 제가 부티크 종목이라고 그랬어요. 사면과 연계해서. 그래갖고 한 게임 나왔습니다. 그러면 이제는 눌렀다 갈지, 그러니까 칠, 팔천 원까지 죽였다 갈지, 여기서 바로 땡길지는 저는 어, 이것도 현대차나 자율자동차 쪽에다 물어보려고 그래요. 아지네스텍, 그 다음에 슈어소프트테크. 근데 슈어소프트테크를 다 팔으라고 그랬어요. 왜 팔으라고 그랬냐면 현대차 관세, 관세 이십오 퍼센트. 이제 베센트 재무장관 어저께 그 밤에 그 실시간 생방송하는 거 보셨어요? 우리나라 때리러 옵니다. 그러면 이십오 퍼센트 그거를 의회가 해결해야 되는데 그 물리적인 시간이 있잖아요. 그래서 이월 말에서 삼월 초 정도 돼야 윤곽이 나와요. 그때 삐기덕거리면 관세 매기니까 이제 자율자동차라든지 현대차 연결고리에 관련된 종목은 삼월 초까지는 안 할래요. 안 할래요. 그거를 이제 군집현상 보이는 비대면이나 오늘 정부가 또 이제 용산 공작장이라든지 과천 경마장 방사청을 어, 그, 딴 데 보내고 거기에 구천팔백 세대, 제가 가장 또 용산 공작장, 이게 지하화예요. 여의도의 한화그룹 그 육삼빌딩 밑에서 용산 공작장까지 지하화. 그리고 여기에 우리가 현대오토에버, 현대오토에버, 우리 또 거버넌스 게임으로 우리 현대오토에버를 갖고 어마무시하게 또 큰 수익 내신 분들이 꽤 많습니다. 현대오토에버. 이것도 보시면 우리가 노래 부르는 자리가 십칠, 팔만 원이에요. 이게 오십만 원까지 갔어요. 오십만 원에는 이제 가성비 없다고 매매 대상 제하고 글로비스로 바꿔드렸습니다. 예, 매매 안 해요. 이걸 지금 왜 매매해요? 지금 왜 매매합니까? 여기서 뭐 이게 백만 원까지 따블인데 지금 가격대에서는 매매 대상에서 제외시키고 이거를 이제 현대글로비스로 이동을 해드렸습니다. 현대글로비스는 이제 정의선 회장님이, 정의선 회장님이 지분, 개인 지분 갖고 있고 이십 퍼센트나 갖고 있습니다. 그래 요번에 삼십만 원 때린 거 이십삼, 사만 원에 다시 사드렸죠. 다시 삼십만 원 오면 또 반 때리면서 얘는 저는 사십에서 오십을 만들어 놓고 현대 모, 모, 그러니까 모비스나 합병하든지 현대차하고 합병하든지 하는 거버넌스 시나리오가 나올 거다. 그리고 보스턴 다이나믹스 진짜 상장될 때 이거 십일 퍼센트나 갖고 있어요. 그러니까 글로비스만 one pick으로 대응을 해드릴 생각입니다. 그러니까 아지네스텍은 자율자동차는 이제 갑자기 이십, 삼십 퍼센트 급락할 때는 하세요. 대신 만 오백 원, 그러니까, 그러니까 만 오백 원을 돌파하면 다시 살 겁니다. 근데 만 오백 원 바로 깨요. 그럼 또 끊을 겁니다. 여기서 매매는 수십 번 되더라도 데드 전략을 가겠습니다. 그리고 칠, 팔천 원 정도 오히려 빠지면 이건 현대차가 지금 고점 대비 하락한다는 얘기예요. 그리고 주도주가 살짝 바뀌었다는 얘기예요. 이럴 때 저는 어,